안녕하세요. 학습지를 대신해서 유튜브를 통해 배우는 소나무 한자입니다. 오늘은 부수 한자 5급을 배우기 위한 필수 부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부수는 한자의 뜻과 관계가 깊어서 꼭 알아야 되는데 한 번에 배우기가 어려워서 중요한 부수부터 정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8급, 7급, 6급에 나오는 중요한 부수 40개를 미리 했으니까 앞에 것을 듣지 않았다면 앞에 것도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부수는 살바른 뼈알이라는 부수입니다. 부수의 이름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책에서는 앙상한 뼈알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또 예전 책에서는 죽을사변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글자가 죽을사의 왼쪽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살바른 뼈알 부수를 보면 뜻이 죽다, 뼈만 남아있다, 죽음과 관련된 이미지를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는데 이 부수를 가르칠 때 이렇게 해골바가지를 연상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살바른 뼈알 부수는 죽음과 관련된 부수입니다. 글자 안에서 한번 보면 앙상한 뼈 알이 들어가고 칼이 들어가 벌릴 열, 앙상한 뼈 알이 들어가고 죽은 것이 잔인하다, 잔인할 잔, 앙상한 뼈 알이 들어가고 죽음으로 재앙이 왔다, 재앙앙이었습니다. 다음 배울 부수는 또우 부수인데요. 또우는 오른손의 뜻을 갖고 있고 하나, 둘 이렇게 씁니다. 또라고 해서 글자 하나로 쓰일 때는 또, 여러 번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지만 글자 안에서 부수로 쓰일 때는 대부분 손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글자 안에서 한번 보면 여기 또우가 들어가 친구와 손을 잡고 다니는 친구, 벗우, 여기 또 또우가 들어가 손바닥을 뒤집듯 뒤집었다 할 때 돌이킬 반, 또우가 들어가 손으로 가져갔다 할 때 가질취, 또 또우가 들어가 손으로 받았다 할 때 받을 수입니다. 그래서 이 또우 부수는 또라는 뜻보다 글자 안에 들어갈 때는 핸드, 손의 뜻을 가지고 있다. 연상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부수는 손톱조라는 부수입니다. 손톱이나 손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획으로 쓰거든요. 근데 이것과 굉장히 비슷한 글자가 하나 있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는 하나, 둘, 셋, 넷 사획으로 쓰고 지금 배운 손톱 조입니다. 아주 비슷한 글자가 있어요. 이 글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획으로 쓰고 오이과, 그래서 뭐 호박, 오이, 참외 이런 종류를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오이과자인데 이 오이과자가 이렇게 크게 쓸 때는 구별이 되지만 작게 쓸 때는 잘 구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비슷하지만 다른 글자라는 걸 꼭 확인했으면 좋겠고요. 글자를 예를 들어보면 외로울 고자에 들어가는데 여기 들어가는 건 손톱조가 아니라 오이과가 들어가요. 손톱조와 오이과가 다르다는 것을 한번 공부하고 다시 손톱조로 돌아와서 보면 손톱조는 하나, 둘, 셋, 넷 사획으로 쓰고 손톱과 손의 뜻을 가지고 있다. 글자 안에서 한번 보면 손톱조가 들어가서 다툴쟁. 고양이과 동물들은 발톱으로 싸우거든요. 그래서 발톱으로 싸운다. 다툴쟁. 또 손톱조가 들어가서 손톱으로 무언가를 캐내다 할 때 캐일채. 또 손톱조가 들어가서 손의 뜻으로 쓰여서 손으로 받다, 받을 수. 또 손톱조가 들어가서 손으로 주다 해서 줄 숫자였습니다. 다음 부수는 주검시라는 부수입니다. 여기에서 주검이란 시체를 뜻하거든요. 근데 현재에는 시체를 뜻하는 글자는 여기 죽을사가 들어간 시체 시가 따로 있습니다. 글자 안에서 주검시는 죽음에 관련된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람의 몸의 뜻으로 쓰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주검시를 보면 사람의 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굉장히 비슷한 글자가 하나 더 있거든요. 자, 집호입니다. 집호라는 부수가 이 주검시와 모양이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위에가 하나 더 있는 우리가 바소에서 배웠었는데 이때 집호와 주검시는 같지 않아요. 위에 하나가 있고 없는 걸로 다르니까 꼭 구별했으면 좋겠고요. 집호의 뜻은 아주 작은 집, 한쪽 문으로 밀고 들어가는 아주 작은 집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검시가 쓰인 글자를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 주검시가 들어가서 몸의 뜻으로 쓰여서 몸이 오래 사는 곳, 살거. 여기 또 주검시가 들어가서 이를지가 합쳐져서 몸이 이르는 곳, 집오. 또 여기 주검시가 들어가고 털모가 들어가서 몸에 달린 털, 꼬리, 미를 의미하고, 여기 주검시가 들어가서 자척인데요. 예전에는 무언가를 재는 도구가 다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의 몸으로 대충 길이를 재곤 했었는데 팔꿈치부터 손가락까지의 길이, 그러니까 약 30cm 정도 되거든요. 이것은 한 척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검시가 들어가고 자척이었습니다. 다음 배울 부수는 고기육 부수입니다. 고기육은 글자 하나로 쓰일 때는 이렇게 쓰이지만 글자 안에서 부수로 쓰일 때는 달월 모양으로 쓰여요. 예전에는 달월과 좀 구별이 되었다고 하는데 요새는 전혀 구별할 수가 없으니까 달월 모양으로 쓰고 고기 육자를 써서 육달월이라고 부르는데, 그러면 진짜 달월과는 글자 안에서 어떻게 구별할까요? 이 진짜 달월은 글자 안에서는 보통 기약할 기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오는데 육달월은 왼쪽으로 오거나 아랫부분으로 옵니다. 뜻은 달월 모양이지만 육달월으로 쓰일 때는 사람의 몸으로 쓰이거나 고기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대부분은 사람 신체의 일부를 표현하는 글자에는 육달월 부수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글자 안에서 한번 볼까요? 육달월이 들어가서 기르다, 사람이 태어나 아이를 기르다. 그 다음 또 육달월이 들어가 사람의 신체에서 등 부분, 등배이고, 또 육달월이 들어가서 사람의 신체의 뇌 부분을 나타내는 골뇌, 또 육달월이 들어가서 사람의 신체 중에 배, 복이라는 글자입니다. 육달월이 들어가면 대부분의 글자가 사람 신체, 몸의 어느 부분을 표현하는 글자구나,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부수 5개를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바른 뼈 알, 죽음의 뜻을 가지고 있고, 또우, 사람의 손, 핸드의 뜻을 가지고 있고, 손톱조, 손톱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글자 안에서는 이렇게 짤막하게 쓰이죠. 주검시, 사람의 몸을 뜻하고요. 달월처럼 쓰지만 이것은 달월과 달리 육달월, 사람의 신체 일부를 표현하는 부수였습니다. 어려우니까 한 번 더 듣고 부수를 꼭 머릿속에 넣고 암기하여서 한자를 쉽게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나 댓글 달아주세요.